비비지 마.
어여.
이렇게 다 놓치다니.
이렇게 난 또 픽션 픽션 잊지 못하고 픽션 픽션.
아, 정신병 걸리겠다 진짜 쟤 때문에.
형님. 어찌 그런 심한 말을.
<laughs> 너도 놀랬니? 말이 꼬이는구나. 현수가 뭐지? 아, 현수가 텐이구나. 보여줘.
오, 오, 오,
보여다. 나이스.
헬레나 무서워서 진입을 못하겠네.
오나? 까비.
오, 트리바고.
나랑 해. 나이스!
나 근데 스텔라 왔어 여기. 에반데?
오, 나 죽어.
어디 가냐, 헬레나? 야!
다비나 너가 최고다.
<laughs> 마틴 뛰는 거 봐.
살려주세요.
아, 내가 왜 여기 있어?
살려주세요. 헬레나 한 번만 끊어주세요.
가스겠대 그래.
아, 짜증.
진정해. 아, 피시 찢을 것 같은데.
가스겠대 그래. 그만 들어갑시다.
오, 깜짝이야. 안 돼, 헬레나가 우리 타워 쪽쪽 빨아먹고 있어.
멱살 잡고 데리고 오십시오.
아까 그럴라 했는데. 아!
누나 헬레나 마음에 안 들어요?
어. 왜 나를 쪽쪽 빨고 있어. 잠깐, 거긴 좀 거시기해.
누나 헬레나 마음에 안 든대서 눕혔는데 왜 옆에 아무도 없어요?
그러게.
아, 잭 마음에 안 들어요 누나.
나도 싫어!
저 죽었어요.
에반데?
나도 곧.
우와.
오, 대박.
아, 미치겠네.
잭 온다, 잭. 아니, 클리브 됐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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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헬레나 혼내줄게.
가는 중.
미쳐버리겠네. 오! 야, 어떡해, 어떡해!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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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
누나 괜찮아요 저는.
왜, 뭐, 어떻게.
누나가 그걸로 만족할 수 있다면 저는 괜찮습니다.
궁에서 다 밀어버렸거든. <laughs> 방금 너무 대역죄인 짓을 저질러 버려갖고.
아니 괜찮아요. 땄으면 됐죠. 못 땄으면은
아니야, 빼. 현수야, 빼. 너라도 가야 돼. 현수야!
갈게요.
잘 가.
마를님 1초만. 통통통통 됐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토끼는 어디 갔나?
아, 백화지.
아,
미안해.
Oh my god. 아, 얘네 다 개핀데.
끝 안 떠나.
그러게.
조이 끌까?
사냥감을 몰아놓을까? 깨끗한 거야. 진짜지.
단다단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단다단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따다다다다다다다단다다다단다. 단단다단다다다다단.
아야. 오, 백화. 오,
아, 안 돼! 미쳐버리겠네.
나 디코 소리 조절하고 있었어.
도망쳐요 누나.
내가 너가 사는 게 더 이득이었. 어쩌지?
살았어요 누나.
어.
뭘 기대한 거지?
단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단다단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헤헤.
백소리. 이 클리브 소리구나.
죽은 누나 거기 watch out. Watch out. 오케이.
클비 노티.
예.
오케이.
오! 오! 안 돼!
뭐가 있을 것 같아.
안 돼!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?
클리브. 잭스. 잭입니다, 잭.
어?
먹었어.
나이스.
아씨, 이게 왜 안 쳐맞아?
잠깐만.
헬레나 여기.
나이스, 잡기. 뒤에 클리브 또 온다. 죽나? 아이고.
아, 저거.
아, 이게 왜 안 쳐맞아? 아, 존나 깬 진짜.
<laughs>
아, 페카 진짜.
마틴 구해줘, 마틴 구해줘. 나이스, 나이스.
승촌 대박?
아, 뭐야?
아이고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뭐야? 잠깐만, 잠깐만.
내 앞에, 내 앞에.
아, 비행 찍는다. 그냥 서 있는 건가, 저거? 비행.
어? 트리비아 죽겠는데?
아, 산다. 진짜 짜증나게.
나이스.
앞에 애들, 앞에, 앞에 애들, 앞에 애들.
더블 킬.
Watch out.
더블 킬.
Watch out. 시계는 워치.
훈련을 잘 받았군.
마녀는 위치.
훈련을 잘 받았군.
블리자드 오버워치.
훈련을 잘 받았군.
좋아, 좋아.
끝났나? 끝났나, 이제? 숨 좀 쉬어도 되나, 이제, 현수야?
또 치료하는 게 있을까? 없지 않을까요?
나이스! 헬레나 문다.
나이스.
아이고.
딴다, 저거는.
아, 저거 언덕 위에 있는 거.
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어, 못 자나?
그거 박스 좀 부셔주세요.
오, 나이스.
뺍시다, 뺍시다.
아.
클리브 컷.
잠깐.
아우, 씨.
나이스.
나이스.
안 죽, 어. 그 틀비 개피거든?
여기, 난가. 아이고, 저렇게 되나? 나이스.
나이스.
Trooper, trooper.
집에 가자. 아이장만 하면 정신 놓고 앞에만 있네.
단다다다단다다다다다다단. 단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뒤에 헬레나.
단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단다다다단 단다다다단.
아이고, 내가 괜히 밀어.
앞에 봐줘.
미안해, 미안해. 오케이.
한 입만.
안 돼.
네가 뭔데?
싫어.
현수랑 안 놀아.
아, 아.
뭐지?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에 아픈 거였어요?
<clears throat> 아니, 타워 맞아.
철거반이야?
나 왜 빨핑이지?
아,
자꾸?
인터넷이 약간 오락가락 그러는 거 아닐까?
요새 또 그러네. 감사합니다. 레그람이라서 림 먹기도 너무 힘들다. 조준.
뒤에 마틴.
뛰어.
어떻게 왔냐? 일부러 스캐닝 찍어놨는데.
야, 잭이야.
아, 지금 원딜들 다 여기 있네.
아! 아!
헬레나 개피. 나이스.
나이스.
나
아, 뭐야, 비행이었어?
아, 어.
와, 누나 센스.
오, 야, 잠깐, 나 근데 출혈해 죽겠다.
나 스텔라가 떨어뜨렸어. 아, 이거 가도 안 되겠다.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안 갈게, 안 갈게.
어쩔 수 없어.
들어와, 이- 들어와, 이.
저요? 저요?
아니, 아니야.
들어와.
오! 오! 오!
어, 야, 너 들어가면 안 돼.
집에 들어가.
니가 왜 여기서 나오노?
괜찮다. 쟤 할 줄 모른다, 할 줄 모른다.
이거
도망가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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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틀비 조용가 보네.
Nice, nice, nice.
오, 나이스. 저기, 오.
오오오오, 또, 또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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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우씨. 오줌 쌀 뻔했다. 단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. 여기에 뭐 있는데?
사냥감을 몰아볼까?
헬레나.
잭.
짹짹. 짹짹짹짹.
<clears throat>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먹혔어. 트름 먹혔어.
Trooper 죽었다?
트름 먹혔어.
마티지 되게 만만하게 보네. 쓰레기들이.
그니까, 옆에 나도 있는데 그냥 무시하네.
4번 막아야 될 것 같은데?
어. 증리, 증리.
크포 조심.
2.
포장전.
사거리 너무 짧아서 헬레나한테 그냥 뒤지네.
그니까. 안 되겠다. 나도 다음 판 리사 나와라.
나 말고 리사 하는 사람 있을 텐데.
얘네 버프.
헬레나!
아.
애들 아직
못했는데.
끝난 것 같은데?
버프지 않아? 끝났어?
끝났어. 중앙 쪽에 헬레나. 거기 TN 혼자? 나이스, 뭐 물었다.
틀비, 틀비.
어디서 카운터 쓰려고 쳤냐?
거기 쟤 붙는다, 쟤 붙는다.
잭 어디야?
정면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진짜 안 들어오네?
뭐야, 나 화면 들어갔어 갑자기.
스텔라 뭐야?
헬레나, 헬레나 반피, 헬레나 반피.
탱커 둘 따고 가는 중. 마틴이랑 나.
아, 야, 안 맞았네, 최면.
카페 크포 나이스.
앞에 헬레나.
야, 현수야, 너 렉 있니?
네, 저요? 네.
아니 없었어. 방금 없었었는데?
방금 가만히 서 있던데?
나 텔라가 렉 걸리는데 나는?
네, 지금 나 화면 내려갔어.
아 그래?
네. 클릭하고 있는데 그 애들 레시키는 거 이미 그거 떠가지고 나 이거 알람 좀 끄고 올게요.
아니야?
헬라가 채팅방 떴는데 안 끌려가고 그냥 킹만 이랬어.
아 진짜?
어, 어. 근데 지금 클립을 보니까 말에 걸린다 이런 거 보니까. 어, 이쪽에 있는 게 아니구나. Trooper 먹자.
예이.
이거 알람 꺼놔야겠다.
와. 아까 2장 2모에 파이크도 안 팔았는데 틀비한테 3500 꼽히던데 용격.
나 솔직히 안 죽을 줄 알고, 아, 발레스타만 맞추고 데려가지.
어, 나, 어.
이 말 하려 했는데, 그냥 뒤져버리네.
그냥 3500 그대로 꼬라 박혔다니까.
아, 나 요즘 트루퍼는 공중 걸어다니네.
<coughs> 심지어 방목도 두 개 하나였는데.
까비.
모든 것이 완벽해.
이 사정거리 따라서 뭐 극지도 못 나갔고.
까비.
12는 탈 수 있지.
당연하지.
호로록, 호로로록, 호로로로로록.
할 거 다 했다 가자.
가자.
<laughs>
12만 걸면 되는 거야?
어어.
어.
애들 기분만 나쁘게 하면 돼. 쟤네가 쟤네들 도대체 왜 저러지? 라는 생각을 심게 하면 그건 우리가 이긴 거야.
그치. 원래 게임은 상대를 화나게 하면 이긴 거지.
훈련을 잘 받았구나.
배터리.
매출이요?
무슨 소리야?
트로퍼 끝났다. 뭐야, TM 왜 이렇게 잘 컸어?
그러게 나보다 잘 컸는데.
나 열심히 먹었어, 돼지라.
훈련을 잘 받았구나.
스텔라. 안 맞네.
너
틀비, 마틴.
클립 잭 됐다. 잭이야.
틀비는 컷.
나 내가 클리브 쪽으로 갈게.
응.
클리브 앞에 클리브 정면.
아, 아예 안으로 들어가.
뒤에 텔라 개딸피.
어, 야, 이거 괜히 잡았다, 야.
나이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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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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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대박이야, 이거 대박이야. 나이스.
아, 나 피가 너무 없는데.
아우, 너무 빠르다.
그러게.
가능?
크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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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도 너무 아파.
오.
어?
와씨, 저 들어가 버렸는데?
저게 나가네?
갑자기?
야, 순간 농구인 줄 알았다, 야.
가능한가? 안 되려나?
중앙에서?
될까? 오,
안 될 것 같다.
내가 공격 스킬이 호드한테 넣을 수 있는 게 없어 거의.
야, 내가 안에 들어가주고 싶은데 피가 너무 거시기해.
어, 트루퍼 먹자.
트루퍼 어떠심?
와, 데미지 뭐야?
설마
뭐야?
나이스.
이대로 다 죽이면?
아,
두 명, 두
어, 야, 괜히 잡았다,
나이스.
명, 두 명.
내가.
천천히, 천천히 안 버리게, 천천히. 아, 미친, 이게 왜 쳐맞아?
한 번 더 띄울게.
하나 컷, 하나 컷.
여기
트루퍼, 아니, 호자 반피?
반피, 반피, 호다닥 하고 가자, 호다닥.
호다, 호다닥 낼름낼름 다 햇바닥 내밀어.
나이스.
저걸.
나이스 나이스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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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잘 탔다, 한타 잘 탔다.
나는 죽어.
안 죽나? 죽겠다.
저건,
순삭? 얘네 나오나?
나오면 싸울 만한가? 틀비.
아씨.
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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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이걸 왜 나와?
아, 틀비 놓쳤다.
여기 클리브?
아, 안 되겠다.
뭐, 다 붙었네. 다빈이 괜찮나?
당연하지.
역시.
비행.
비행. 쟤 도대체 비행 어디다 찍노, 자꾸.
마음이 급했구만.
이
어디 가노?
아, 내려와.
<laughs>
이야.
가자.
붕. 배달이, 어디 갔노?
오, 오, 오.
깨?
죽었다. 저승으로.
죽었습니다.
하워.
깨다가 애들 나오면은 싸우고 낫지 않아?
요시, 요시.
4대 4대 2인데?
예, 가족 사진에 없는 날. 눈물이 나는 편.
눈물이 나.
나.
아.
뭐가 있을 것 같. 가면 깨끗한
헬레나 귀엽네.
여러분, 깨져요.
진짜지.
빨리 끝내줘요. 아, 역시 동생들 리무진 최고.
아, 왜 저한테 그러세요?
날 좀 더
와.
라라라라라.
현수야, 너무 잘했다.
따라라라.
딴, 딴, 따단, 딴.
고통스러운 소리 뭔데?
따단.
<laughs> 이 고통스러운 소리 봐.
따단, 딴.
죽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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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착.
누구 뺨 맞고 있는데, 물로?
물로 뺨 열심히 맞는 중. 민재야, 형이 그렇게 잘못했나?